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을 해친 무기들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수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간 무기 상위 열다섯 가지 종류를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사실 그 정확한 수치는 누구도 단언하기가 힘들고 아마 이 정도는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럴듯한 추측일 뿐이니 가볍게 재미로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십오 위 엠 십육 시리즈 약 백십오만 명 추정. 엠 십육 시리즈는 미국과 그 우방국들 사이에서 널리 쓰였던 매우 유명한 제식소총인데요. 과거 동구권을 대표하는 무기가 에이케이 시리즈였다면 서방 진영을 대표하는 총기는 바로 엠 십육이었습니다. 특히 베트남전 이후로 국군에서도 도입하여 곧바로 제식소총으로 사용했을 정도로 그 성능과 품질이 뛰어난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렇지만 그 개발 연도가 너무 오래되다 보니 지금은 예전만큼 잘 쓰이지 않아 카운팅도 그리 높지는 않아서 십오 위에 랭크된 것 같습니다. 십사 위 일본 군도 약 백오십만 명 추정. 의외로 총이 아니라 칼인데요. 태평양 전쟁 시기 일본군을 떠올리면 왠지 총보다는 칼이 생각나는 것처럼 일본은 꽤나 오랫동안 칼을, 즉 군도를 총과 같은 정식 무기로 사용해왔습니다. 일 차 세계대전의 발발 이후 대다수의 서양 국가들이 정말 최후의 수단으로나 총검 돌격을 실시했던 것과는 상황이 많이 달랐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이 백오십만 명이라는 숫자가 모두 군도로 인한 전투 중 전사자를 뜻하는 것은 아닌데요. 전문가들에 따르면 그중 절반 이상은 군인이 아니라 중국과 한반도의 무고한 민간인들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일본군의 잔혹한 전쟁 범죄를 그대로 보여주는 명확한 증거인 것이죠. 십삼 위 비 이십구 약 사백만 명 추정. 비 이십구는 이 차 세계대전에서 사용된 미군의 폭격기인데요. 일 차 세계대전 시기까지만 해도 폭격기의 실제 위력은 그리 크지 않았지만 이 차 세계대전 중 활용된 이 폭격기 때문에 전 세계 사람들은 폭격기의 무서움을 실감하게 되었습니다. 비 이십구가 가장 유명해진 사건은 역시 천구백사십오 년 삼월의 도쿄 대공습인데요. 삼백 대 이상의 비 이십구가 도쿄 하늘로 날아가 네이팜탄을 무한정 쏟아부으며 목조 건물이 대부분이었던 도쿄를 완전히 잿더미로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 엄청난 위력을 실감한 미국은 그 뒤로도 비 이십구를 약 사천 대가량 생산했고 이 중 한 대가 몇 달 뒤 히로시마에 핵폭탄을 떨어뜨리며 인류의 역사를 새롭게 썼죠. 십이 위 엠지 사십이 약 오백만 명 추정. 엠지 사십이는 이 차 세계대전에서 사용된 독일군의 주력 기관총입니다. 이 무기는 분당 최대 천오백 발의 칠 점 구이 밀리미터 탄환을 쏟아부었는데 다시 말해서 일 초당 스물다섯 발에 달하는 총탄이 쏟아지는 것이죠. 이런 놀라운 연사력에서 나온 엠지 사십이의 소리는 마치 전기톱 소리와도 비슷하게 들리는데요. 그래서 연합군은 이를 히틀러의 전기톱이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십일 위 스프링필드 시리즈 약 육백만 명 추정. 스프링필드 시리즈는 천팔백육십일 년 만들어진 미국의 제식소총입니다. 워낙 오래된 총기인 만큼 볼트 액션 방식으로 작동하는데요. 수많은 미국인들이 이 총을 사용해 아메리카 대륙의 원주민들과 싸우거나 남북전쟁의 최전선에 나섰죠. 역시 미국의 사이즈는 어마어마하듯이 이 총은 무려 백만 정이나 생산되었는데요. 그 성능은 갈수록 다른 총기들에 비해 뒤처지더라도 신뢰도나 편의성만큼은 여전히 인정받아 일 차 세계대전과 이 차 세계대전은 물론이고 심지어 한국전쟁과 베트남전에도 사용되었습니다. 게다가 현재까지도 미국 해안경비대에서 사용 중이라고 하니 이 정도면 미군의 역사 그 자체가 되어버린 건가 싶네요. 십 위 사리사, 약 팔백만 명 추정. 사리사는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이 무기는 고대 마케도니아 왕국에서 사용했던 장창인데요. 그 길이만 육 점 오 미터가 되는 엄청나게 긴 무기입니다. 비슷한 시기에 다른 지역에서 사용된 장창들은 아무리 길어봤자 삼 미터를 넘지 않는 것이 보통이었는데 사리사는 그 두 배도 넘게 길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리사를 든 장병들이 밀집 대형으로 모여서 한치의 틈도 주지 않고 고슴도치처럼 서 있다면 이를 상대하는 적군의 입장에서는 도저히 답이 안 나왔을 텐데요. 냉병기 시대의 치트키 역할을 했던 기병대를 투입해도 그 대형을 무너뜨리지 못하고 오히려 손실만 너무 컸으니 사리사를 활용한 밀집 대형 전술은 한동안 거의 무적으로 평가받았습니다. 구 위 일본식 조총, 약 천이백만 명 추정. 조총이란 조선, 중국, 일본 등 동아시아 지역에서 주로 쓰였던 무기로 불을 붙여 사용하는 화승총의 한 종류인데요. 옛날 사람들이 이 총이 하늘에 나는 새도 떨어뜨린다고 해서 새 조자의 총총자, 즉 조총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유명한 버전은 역시 전국시대의 일본인들이 사용한 모델이죠. 당시 수십 수백 개의 세력으로 갈라져 서로 미친듯이 싸워대던 일본인들은 상대를 이기기 위해 계속해서 조총의 사용 방식과 구조를 개량하며 조총 활용 능력을 키워왔는데요. 그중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간신히 전국을 통일하며 이 총도 서서히 사라지는 듯 했지만 일본이 얼마 지나지 않아 조선을 침략한 탓에 조총은 또 한 번 엄청난 폭풍을 몰고 왔습니다. 결국 조선인 육십만 명 정도가 조총에 의해 희생되었다고 알려져 있죠. 팔 위 시미타, 약 천오백만 명 추정. 시미타는 팔백 년 전 세계를 정복한 몽골군이 사용했던 칼입니다. 다른 말로는 만곡도 샴시르 신월도라고 불렸죠. 만곡도라는 이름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시미타는 곧게 뻗은 직선 형태가 아니라 심하게 휘어져 있는 모양인데요. 주로 말을 타고 전장을 누비던 몽골의 환경 전사들이 사용해야 했기 때문에 곡선 형태의 시미타가 사용하기에도 훨씬 편리하고 살상 효과도 뛰어났다고 합니다. 이처럼 시미타의 디자인은 정말 간단하지만 그 사용자가 몽골군이다 보니 살상수에서는 팔 위에 기록된 것 같습니다. 칠 위 하르페, 약 이천만 명 추정. 하르페는 낫처럼 생긴 고대의 검인데요. 과거 이집트의 병사들이 허리춤에 차던 무기였죠. 뭔가 엉성하게 생긴 모습과 달리 이 무기의 사용법은 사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적의 목에 걸어서 세게 당겨버리는 형식인데요. 게다가 굉장히 녹이 잘 서는 무기였기 때문에 한번 베이면 파상풍으로 쉽게 상처가 아물지 않았고 적에게는 정말 큰 피해를 안겨주었다고 합니다. 이처럼 중동 전역의 전사들을 몰살시킨 하르페가 칠 위를 기록했네요. 육 위 잉글랜드 장궁 약 이천이백만 명 추정. 모든 사람들이 쉽게 총을 떠올릴 수 있는 지금의 시대에도 활이라는 걸 아예 모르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보통의 활은 사람의 키보다 훨씬 짧은 길이를 갖고 있지만 이 잉글랜드 장궁은 그 길이가 무려 백팔십 센티미터에 달하는데요. 당시 사람들의 키보다도 훨씬 컸죠. 이렇게 큰 활에 사용되는 화살 또한 일 미터에 달합니다. 그렇지만 다루기가 너무 어렵고 만드는 방식도 아주 복잡해서 한동안은 잘 알려지지 않았죠. 그러다가 잉글랜드와 프랑스 사이의 전쟁이 터지자 이 무기는 엄청나게 유명해졌는데요. 거의 무적이라고 평가받던 프랑스의 기병대가 잉글랜드 장궁 앞에 무참히 쓰러져 버렸기 때문이었죠. 이처럼 잉글랜드 장궁은 기병을 막을 수 있는 대표적인 무기로 자리 잡았습니다. 오 위 이슬람 단검 약 이천사백만 명 추정. 이슬람 단검은 사실 정확한 이름이나 디자인이 존재하지는 않습니다. 그저 세계 각지에서 서로 다른 이름으로 부르는 것을 이슬람 단검이라는 명칭으로 통일한 것이죠. 그렇지만 이슬람교가 중동 지역에서 출발해서 유라시아 전역으로 뻗어나갈 때 이 칼들도 동시에 사용된 만큼 무참히 희생된 사람들도 정말 많다고 하죠. 사 위 에이케이 사십칠 사천만 명 추정. 어떻게 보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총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뒤 천구백사십칠 년에 개발이 완료되어 지금까지도 세계 각지에서 사용되고 있는데요. 무려 일억 정이 넘게 생산되었다고 추측됩니다. 또한 총기가 매우 간단해 십 분 정도만 설명을 들으면 누구나 쉽게 다룰 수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물론 현재는 무장단체들이 사용한다는 이미지가 절대적이지만 과거에는 소련의 제식소총으로 활약했고 현재의 러시아군 제식소총도 에이케이 사십칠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이 영상을 보는 와중에도 세계 어디선가는 에이케이 사십칠을 이용해 싸움을 벌이고 있을 확률이 높죠. 삼 위 추코누 오천만 명 추정. 현재는 기관총이라는 것이 있다면 과거 중국에는 추코누라는 무기가 있었습니다. 활의 형태 중 하나인데 한 번에 열 발 정도의 화살을 장전할 수 있다고 하죠. 속설에는 그 유명한 삼국지의 제갈량이 개발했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것은 사실이 아니고 명나라 때가 와서야 처음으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한자를 쓰는 문화권, 즉 한국과 일본을 비롯해 동남아시아 국가들까지 이 추코누를 도입해 사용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사실 추코누는 연발 사격에 집중한 무기이기 때문에 살상력과 사정거리는 그닥 뛰어나지 않았습니다. 이십 미터 밖에서 맞으면 살상력이 제로에 가까웠다고 하죠. 이 위 당파창 칠천만 명 추정. 우리가 흔히 삼지창이라고 부르는 것인데요. 물론 서양에서도 삼지창이란 개념이 있긴 해서 중국에서 사용하던 삼지창, 즉 당파창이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당파창은 중국 당나라 시절부터 개발되어 동아시아 전역으로 서서히 퍼져나가다가 조선시대 들어서는 한반도에서도 정말 많이 사용되었죠. 흔히 영화나 드라마에 보면 항상 조선 군졸들이 이런 삼지창을 들고 있는데 그게 바로 당파창인 것입니다. 이처럼 육백 년대부터 천팔백 년대까지 사용되었으니 사용 기간으로만 치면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랫동안 사용된 무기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죠. 일 위 숏 소드, 약 일억 명 추정. 과거 로마 시대에 사용된 양날 검인데요. 무려 기원전 칠 세기 무렵부터 중세시대인 천오백 년대까지 이천 년이 훌쩍 넘게 사용해온 검입니다. 날이 그렇게 길지 않아 휴대하기 편한 동시에 그렇다고 날이 짧지도 않아 전투에도 용이했다고 하죠. 이렇게 세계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의 목숨을 앗아간 무기 top fifteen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생각보다 현대에 개발된 무기가 아닌 과거부터 오랜 기간 사용된 무기가 상위권에 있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무기 기술의 발전이 최근 이백 년간 정말 급속도로 이루어졌다는 지표라고 보이네요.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